데이터 센터 화재로 먹통이 됐던 카카오의 주요 서비스가 복구되고 있는 가운데 일부 서비스는 여전히 정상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병상 배정이나 잔여 백신 예약 등 코로나십구 대응이 차질을 빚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사실상 국가기관 통신망과 다름없는 민간 운영망에 대한 제도 정비와 함께 국가 대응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김범수 카카오 의장 등은 일주일 뒤 국회 국정감사 증인으로 채택됐습니다.
군이 한강 하류에서 북측 선박일 가능성이 있는 빈 목선을 발견하고도 제대로 보고하지 않고 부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군 경찰은 보고를 받은 중대장을 직무유기 혐의로 입건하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단독 보도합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가 국감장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김일성주의자라는 취지의 발언을 한 김문수 경제사회노동위원장을 검찰에 고발하기로 의결했습니다. 여당 의원들은 반발하며 표결에 불참했습니다.
이브닝 뉴스입니다. 데이터 센터 화재로 인한 카카오 서비스 장애가 아직도 완전히 복구되지 않아 시민 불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카카오 측이 복구 완료 시점을 정확하게 예측하긴 어렵다고 밝힌 가운데 오늘 카카오와 계열사 주가는 크게 흔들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카카오 먹통 사태와 관련해 독점으로 시장이 왜곡된다면 국가가 필요한 대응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카카오는 민간 기업이지만 국가 기반 통신망과 다름없다고 말해 향후 정부 개입을 시사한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동 성폭행범 김근식이 만기 출소를 하루 앞두고 십육 년 전 또 다른 미성년자를 강제추행한 혐의로 다시 구속됐습니다. 재판에 넘겨져 유죄가 선고되면 김근식은 최대 십오 년 동안 수감 생활을 더 해야 합니다. 일부 업체들이 지방자치단체들과 수백억 원대의 방역 관련 계약을 맺고 인건비와 물품을 빼돌렸다는 의혹에 대해 경찰이 강제 수사에 나섰습니다. 서울경찰청은 세방여행사와 세방 에스엔씨 등을 압수수색해 계약 관련 자료 등을 확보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 규모가 감소세를 멈추고 정체하는 모습입니다. 방역당국은 오는 십이월 초쯤 본격적인 재유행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전쟁 장기화로 무기가 부족해진 러시아에 이란이 미사일을 공급하기로 비밀리에 합의했다고 미국 언론이 전했습니다. 이미 제공된 자폭 드론에 이어 탄도미사일까지 공급할 거란 보도인데 이란은 즉각 부인했습니다.